헤이! 흐짜! 아이, 나. 왜 웃으시죠? 사냥하는 거 맞거든요. 제 이름은 금개구리. 한국에만 사는 고유종이죠. 울음소리도 좀 멋진데요.
울음소리 같은 경우가 이제 되게 독특한데, 뭐 뿅뿅뿅 뾰르르 뿅뿅 이런 형태로 내어서
저를 쉽게 볼 수는 없어요. 멸종위기종 2급이거든요. 아, 근데 아까 본 사냥 장면이 유명해지면서 제가 멸종위기종이 된 이유가 사냥을 못해서라는 소문이 돌던데,
저도 그 영상을 많이 봤는데요. 금개구리와 가장 근연종인 참개구리와 비교해보면 참개구리는 1m 이상 점프한다고 나와 있습니다. 근데 반면에 금개구리 같은 경우는 한 60에서 70cm 정도 밖에 시야가 넓지도 못하고 시력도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.
인간들은 저를 멍텅구리라고도 부르더라고요. 물론 제가 다른 개구리들에 비해 좀 덜 움직이는 편인 건 맞아요. 하지만 이거 다 이유가 있습니다.
어떻게 보면 습지에 잘 적응되어 있는 양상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. 습지가 곤충이나 이런 것들이 제일 많이 태어날 수 있는 곳이고요. 그렇지만 포유류나 뱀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적게 들어올 수밖에 없는.
그러니까 저는 뱀을 만날 일도 거의 없고 먹을 거 가지고 싸울 일도 없어서 굳이 다른 개구리들처럼 뛰지 않아도 되고요. 가만히 누워있다가 지나가는 곤충만 먹어도 배가 따뜻합니다. 예, 이 정도면 저 살만하죠. 이쯤 되니 알아서 잘 먹고 잘 살면서 왜 멸종위기종이 됐는지 궁금하시다고요? 먼저 갑자기 나타난 이 자식 때문입니다. 안락한 제 서식지에 갑자기 문 박차고 들어오더니 느슨해진 습지에 긴장감을 주다 못해 제 먹이까지 스틸했죠. 물론 얘가 제일 큰 이유는 아니에요.
가장 큰 이유는 습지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. 결국에는 사람들이 개발하기가 제일 좋은 <laughs> 그런 지역들이 습지가 있는 지역이어서
사람들은 습지 개발하자고 싸우고 높은 콘크리트 벽 때문에 다른 곳으로 이사하기도 팍팍한 요즘, 힘들게 찾고 찾아 정착한 습지 하나를 없애버리면 갈 곳도 없는 저희는 그대로 사라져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 제가 살아남아야 하는 이유, 귀여워서는 아닙니다. 저 같은 개구리들은 먹이 사슬에서 허리 역할을 하는데 우리나라의 고유종 개구리는 딱 두세 종뿐이에요. 그래서 제가 갑자기 사라져버리면 제 먹잇감인 벌레들이 확 늘어서 생태계가 무너질지도 모른다고요. 사냥은 좀 서툴러도 환경은 제법 도움이 되는 저. 생각보다 기특하죠? 이런 저 실제로 한번 보고 싶으실 텐데, 저는 등에 황금색 줄무늬가 두 개 있고
뿅뿅뿅 뚜루룩.
이 울음소리도 저만 내는 소리니까 사촌지간인 참개구리랑 괜히 헷갈리지 말라고요. 또 멸종위기종인 저를 잡으면 여러분이 잡혀가실 수도 있으니까 만나면 먼 발치서 인사만 해주세요. 그럼 안녕. <laughs>